그 다음에 이제 자주 나오는 게 주택임대소득에 대한 과세 여부인데, 요 앞에 살짝 했었거든요. 비과세되는 주택임대, 뭐 일 주택 기억나시나? 일 주택은 비과세. 그런데 그 집이 고가야. 국외에 있어? 그럼 과세. 근데 집 숫자 상관없이 집이 여러 개 있자, 있다 하더라도 일 년간에 이천만 원 이하의 소득을 벌어들이더라. 그러면 이걸 뭐, 뭐라고 그랬죠? 어, 소규모 임대사업자, 주택수 상관없이 비과세. 예? 십구 년부터는 십사 퍼센트 단일세율로 분리과세. 뭐 이런 얘기 했던 얘기 있어요. 근데 여기서 이제 뭐가 붙냐면 보증금 받은 걸 어떻게 할 거냐. 보증금. 월세 안 받고. 그거에 대한 얘기 같이 정리할게요. 자, 첫 번째가 임대료는 이미 배우신 건데 보증금이라는 얘기는 이제 보증금을 이자율 계산하는 게 간주임대료니까 이걸 과세를 시킬 거냐 말 거냐. 쉽게 말하면 보증금에 대해서 과세를 할 거냐라는 얘기예요. 첫 번째가 주택이 한 개예요. 일 주택자야. 임대료 일반 주택이면 비과세합니다. 일 주택 대여하고 하는 거 사업소득 비과세에서 보셨죠? 그런데 그 집이 일반 주택이 아니라 고가 또는 외국에 있는 집이야. 그러면 뭐예요? 과세지. 단 누구만 빼고 소규모 임대사업자는 비과세. 예외니까. 자, 그리고 이 사람 한 주택을 갖고 있는데 보증금을 받더래요. 과세하지 않습니다. 임대료 계산 안 해요. 그 다음에 이 주택을 갖고 있어요. 첫 번째가 일반 주택이야. 이 주택 갖고 있으면 일반 주택이면 당연히 과세해야 되겠죠. 나머지 다 마찬가지, 다 과세야. 근데 단 누구만? 여기요. 소규모 임대사업자만 비과세. 그렇게 돼 있죠. 그래서 소규모 임대사업자 비과세, 나머지는 다 과세. 삼 주택 뭐 따질 게 없지. 다 과세지. 다 과세. 누구만? 단 소규모 임대사업자만 비과세. 이런 얘기예요. 이쪽은 뭐 쉽게 외울 수 있겠죠. 일 주택이면 다 비과세. 소규모 임대사업자 다 비과세. 근데 그 집이 고가 외국에 있는 집이면 과세. 이 주택이면 모두 다 과세. 삼 주택이면 모두 다 과세. 소규모 임대사업자만 비과세. 또는 십사 퍼센트, 십구 년부터는 십사 퍼센트 단일세율. 자, 그리고 이제 여기 있죠. 이 주택에 대한 보증금 받았다 과세하지 않습니다. 자, 여기서부터 문제겠죠. 삼 주택이면 임대료에 대해서, 보증금에 대해서 간주임대료를 계산하는데 이 사이즈를 따지네요. 보증금의 합계액이 삼억 원을 초과하면 초과하면 얘만 과세시키겠대요. 그러니까 삼 주택이면 월세는 당연히 과세고 보증금을 이억을 받았다. 그러면 과세하지 않는데 이게 삼억 원을 초과했다. 보증금 합계가. 그러면 과세시키겠다. 소규모 임대사업자는 비과세시키고 그런 얘기가 있네요. 그래서 하여간 세 번째 주택부터 삼억 초과되면 간주임대료도 계산하는구나. 봐두시고 출제된 문제 볼게요. 다음 중 소득세법상 주택의 임대소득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거. 한 개의 주택을 소유하는 자의 월세에 대한 임대소득에 대해서 소득세가 과세되는 경우는 없다. 없나요? 있죠. 이 집이 고가주택이면 있는다니까? 구 개 있다면. 그래서 틀렸네요. 두 개의 주택을 보유한 거주자가 주택을 임대하고 받는 보증금 과세하지 않는다 그랬죠? 에? 과세하지 않습니다. 그 다음에 삼 주택 이상의 주택을 소유하더라도, 한 자라 하더라도 주택을 전세로 임대하고 전세 받은 전세란 얘기는 이제 보증금만 받았다는 얘기죠. 전세 보증금의 전세금의 전체 합계가 삼억 원이 안 돼요. 그러면 월세 하나도 안 받고 전부 다 보증금만 받았는데 삼억 원 초과되지 않으면 과세하지 않는다고 했잖아. 여기 얘기를 하는 거고. 그 다음에 본인과 배우자가 각각 주택을 소유하는 경우는 이를 합산해서 주택수를 계산합니다. 맞는 얘기예요. 내용이 없었지만 따로따로 해준 게 아니라 이 주택임대는 아, 본인과 배우자의 주택 다 합쳐서 하는 거구나 암기하시고, 그 다음에 십오, 칠십사 회 다음 중 소득세법상 종합과세되는 소득이 아닌 거. 종합과세. 주거용 아파트를 일 년간 임대하고 받은 천이백만 원의 주택임대 총수익금액. 총수익금액 이천만 원 이하죠. 소규모 임대사업자네. 그러면 소득세를 과세하지 않는다. 그 다음에 또는 음, 십구 년에는, 이천십구 년에는 뭐 십사 퍼센트 단일세율로 적용한다. 이 번. 그래서 소득이 과세되는 게 아니고 복식부기 의무자인 개인사업자가 개별 소비세 과세대상 업무용 차량을 내다 팔아서 발생하는 매각차익은 사업소득으로 과세합니다. 원천징수되지 않은 국외에서 발생한 이자소득. 원천징수되지 않은 국외에서 발생한 이자소득은 무조건 종합과세에서 배우셨어요. 그 다음에 제조업자가 기계장치를 제조 판매해서 얻은 매매차익, 당연히 사업소득이겠죠. 그 다음에 육십구 회 문제 볼게요. 이건 뭐 한번 보고 암기하시면 되겠네요. 사업 소득의 수입 시기. 우리 회계학에서 배웠던 거 거의 유사합니다. 부가세법이나 상품, 제품 또는 그 밖에 생산품을 팔았다. 언제 수익을, 수입 시기를 언제로 잡을 거냐. 상대방이 구입 의사 표시를 한 게 아니라 인도한 날입니다. 상품, 제품, 그 다음에 무인 판매기에서 판매하는 것은 현금을 꺼낼 때입니다. 부가세법에서 배우셨죠? 그 다음에 인적 제공 용역, 대가를 지급받기로 한 날 또는 용역의 제공을 완료한 날 중 빠른 날. 이건 한번 암기하시면 되겠다. 인적 용역을 제공하면 대가를 지급받기로 한 날 또는 용역 제공을 완료한 날 중 빠른 날. 이건 회계학에서 배운 적 없으니까 부가세법도 마찬가지고. 그다음에 상품 등의 위탁 판매 들어보셨죠? 위탁 판매는 수탁자가 판매한 날이에요. 이거는 회계학 부가세법하고 똑같네요.